미래를 위한 신의 한수, 신한대학교. 사 년의 투자가 사십 년의 가치를 만듭니다. 재능 있고 창의적인 신한국인을 양성하는 신한대학교에서 젊은 꿈을 펼치기 위해 도전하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태권도학부 실기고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모르고 있는 내용은 꼼꼼히 메모하고 알고 있는 내용도 다시 확인해서 실기고사에서 좋은 결과를 얻길 바랍니다. 고사 시작 이후에는 입실이나 응시가 불가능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태권도학부 수험생들은 각 개인별로 태권도복과 띠를 준비하여야 합니다. 단 태권도화는 착화는 불가능하며 태권도 도복과 띠에 소속, 성명 등 일체의 표시를 금지하니 꼭 주의해주세요. 먼저 겨루기 전공은 기본 발차기와 표적 겨루기 두 가지 항목으로 진행됩니다. 기본 발차기는 앞차기, 돌려차기, 뒤차기, 뒤돌아 후려차기, 돌개차기를 양발 각 이 회씩 실시하게 되고, 표적 겨루기는 육십 초간 평가를 진행합니다. 품새 전공은 기본 발차기와 품새 두 가지 항목으로 진행됩니다. 기본 발차기는 앞차기, 돌려차기, 옆차기, 뒤돌아 옆차기를 양발 각 이 회씩 실시하게 되고, 품새 평가는 고려, 평원을 각각 일 분 삼십 초 내외에 실시합니다. 시범문화 전공은 기본 발차기, 자유격파 두 가지 항목으로 진행됩니다. 기본 발차기는 앞차기, 옆차기, 뒤돌아 후려차기, 돌개차기를 양발 각 이 회씩 실시하게 됩니다. 자유격파는 특기 발차기 두 개를 일 분 내외에 실시함으로써 평가가 마무리됩니다. 모든 평가의 기준은 대한태권도협회 경기 규칙에 준하니 이 점 참고하여 실기고사에 임해주세요.
수험생 여러분, 모두 꼼꼼하게 준비하여 꼭 좋은 점수 얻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실기고사 당일 상황 시뮬레이션을 통해 구체적인 실기고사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고사에 응시하는 학생들은 실기고사 전날 실기고사 안내 시 별도 공지된 본인의 실기고사 시간을 미리 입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대기실을 체크해주세요. 고사 당일에는 본인의 입실 시간보다 미리 도착하여 건물 입구에서 고사 시간 및 가번호를 확인하고 이동합니다. 가번호란 고사를 진행할 때 공정성을 지키기 위해 수험생의 수험번호와 성명 등 개인정보를 사용하지 않고 당일 부여되는 번호를 말합니다. 고사장에 입실한 후에는 먼저 가번호별 출석이 이루어지며 이때 본인 확인을 위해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신분증과 수험표를 필히 지참하셔야 합니다. 특히 신분증은 사진이 나온 학생증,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제시하셔야 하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 발급된 여권의 경우 여권정보 증명서를 함께 제시해 주셔야 합니다. 대기하는 동안 진행위원이 실기고사 유의사항에 대해 간단히 안내합니다. 이때 휴대폰 사용 금지나 이동 동선 등 꼭 지켜야 할 유의사항에 대해 교육을 진행하오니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주의 깊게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진행위원의 안내에 따라 정해진 탈의실에서 준비한 도복으로 환복을 하고 각 조별로 이 차 대기실로 이동합니다. 이후 주어진 워밍업 시간 동안 충분히 몸을 풀어준 뒤 각 조별로 열 명씩 실기고사장 의자 안에 앉아 대기합니다. 본인의 가번호가 호명되면 실기고사장 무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입장 후 평가위원에게 가번호 몇 번입니다 라고 자신의 가번호를 소개한 뒤 준비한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 주시면 됩니다. 퇴실 이후에는 어떤 경우라도 재입실을 할 수 없으므로 준비한 소품을 모두 챙겼는지 확인 후 퇴실하도록 합니다. 보다 많은 학생들에게 자신을 펼칠 기회를, 기본에 충실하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이 미래를 이끕니다. 신한대학교.